할렐루야. 11월 달이 시작되었습니다. 11월 달에도 하나님의 사랑과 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. 11월 달의 말씀은 청년의 때에 창조주를 기억하라. 전도서 12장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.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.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하였습니다. 너는 청년의 때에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하였습니다. 창조주 하나님은 온 우주와 만물을 만드시는 분입니다. 나를 사랑하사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주셨습니다. 그 하나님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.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나를 사랑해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그 창조주 하나님을 11월 달에 생각하는 그런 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